안녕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mobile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자투리 가죽으로.
그렇습니다.
그렇다네요. <laughs>
그게 바로 모빌. <laughs> 이거 쓸 수 있나요?
자투리 가죽이 많이 남았는데요. 뭘 만들까 하다가 앙리 마티스도 만들어 보고 뭐 이것저것 해봤는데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죠.
그게 바로 모빌.
이거는 저희가 미리 하고 싶은 패턴들을 이렇게 잘라놨고요. 이렇게 이렇게.
은근 이렇게 무심해 보이는 모양들이 되게 센스 있어 보이더라고요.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. 양면 가죽이라서 자르기도 편해요.